반갑습니다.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고양이 강아지 신장질환, 신부전 치료할 때 동물병원을 잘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신장질환이 고양이가 나이가 들고 강아지가 나이가 많이 들어서 생기기 때문에 처음 대부분, 처음 반려동물 키우다 보니까 초기에는 신장질환인지 신부전인지도 모르고 이런 질병이 있는지 또 우리 고양이 강아지가 이런 질병에 걸린다는 생각도 안, 안 합니다. 그러나 고양이들은, 고양이들의 끝은 다 신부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강아지들도 나이가 열두 살, 열세 살 되면은 신장이 정상일 리가 없죠. 신장이 열두 살, 열세 살, 또 열다섯 살이라고 그런다면은 거의 말년에 온 건데 사람으로 따지면 팔십 살, 구십 살이고 사람 얼굴 보시면은 십 대의 얼굴하고 오십, 육십 대나 칠십, 팔십 대 얼굴이 다르겠죠. 이미 노화돼서 쭈글쭈글하고 머리도 하얗고 기력도 없는 사람이 신장, 그러니까 안에 있는 장기도 다 똑같은 상태입니다. 자기 얼굴을 보면은 그, 그게 신장 상, 현재의 신장 상태입니다. 두세 살 먹은 팔팔한 고양이하고 일곱, 여덟 살 먹은 노령묘들하고는 또 노령 열 살 먹은 노령 강아지들하고는 신장의 기능이 다 다르게 많이 상실됐다는 걸 판단하셔야지, 장기가 속에 보인다고 그냥 어렸을 때부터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미 나이, 나이에 비례해서 노화가 같이 오고 그러면 기능도 상실한다는 걸 판단하셔야 됩니다. 오늘 동이, 지금 보여드리는 고양이는 동이고요. 네, 맞습니다. 동이 프로토콜의 동이입니다. 동이가 오늘은 모델로서 신장질환 고양이 모델로서 나왔습니다. 우리 고양이 동이는 이천십칠 년도에 신부전 판단을 받았고 우연히 혈액검사했을 때 크레아티닌 수치가 일 점 칠이고 번 수치, 비유엔 수치가 삼십삼, 삼십사 정도 됐습니다. 동물병원에서는 크게 대수롭지 않고 초기니까 그냥 잘 관리하고 사료나 좀 안전한 거 먹이세요 했지만 우리는 이미 그 당시에 다른 고양이들이 신장질환, 신부전 치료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주 적극적이진 않지만 집에 있는 여러가지 약 보조제들, 신장질환 보조제들, 또 치료 방법도 알고 있고 동물병원에서 여러 가지를 다 배워왔기 때문에 피하수액 같은 것들을 같이 해줬습니다. 물론 적극적으로 한 건 아니라 짜투리도 해줬는데 그래도 크레아티닌 수치가 벌써 육 개월만 지나도 이 점 오까지 올라갔다가 너무 놀래갖고 좀 더 적극적으로 치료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올해 이천십일, 이천이십일 년도 사 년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생존해 있습니다. 생존한 비결 비법은 그 동물병원 원장이 피하 수액을 했는데 아직까지 사 년째 살아있는 고양이가 있다, 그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전적으로 신뢰하고 저희는 피하 수액에 모든 걸 맡겼습니다. 여러가지 약제들, 보조제들도 있지만은 메인으로 다 피하 수액했고 그러다 보니까 가장 효과가 좋다는 걸 알게 돼서 여러분과 같이 이런 자료도 공유, 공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동물병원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자, 그 이유는 외과적인 질환, 고양이가 어디가 다쳐서 수술했다든지 뭐 골절을 입었다든지 그런 경우는 전적으로 병원에 맡겨야 됩니다. 치료하고 나서 집사는 집에서 항생제 정도 며칠 먹이면 다 아물고 끝납니다. 그러나 내과적인 질환들은 평생 집사가 관리해야 됩니다. 이런 내과적인 질환들은 모든 거를 병원에다 맡길 수는 없습니다. 집사가 대부분 관리하고 병원은 몇 가지 검사하고 중요, 중요한 점검만 해야 되는데, 처음에 신장질환 잘 모르고 신부전 모르니까 고양이 강아지를 그냥 모든 걸 전적으로 동물병원에 맡기는데, 이때 두 가지 중요한 위험이 노출되는데, 첫째는 집사님들 지갑입니다. 그냥 빵꾸 털립니다. 이런 신장질환 걸렸다 하면은 빵꾸 털리고요. 두 번째는 그 동물병원 수의사가 신장질환에 대해서 많은 기술이, 그 지식이나 노하우가 있으면은 도움이 되는데, 그렇지 않고 돌팔이다 그러시면은 그냥 돈은 돈대로 날리고 고양이 제대로 강아지 치료도 못하고 골로 보냅니다. 근데 두 번째 아주 많죠. 골로 보내는 것. 신, 동네 동물병원 수의사들 신장질환 치료 거의 잘 못합니다. 근데 이 부분이 참 우스운 게, 신장질환이 심장처럼 어려운 질병도 아니고 약제 쓰는 게 아주 단순합니다. 몇 가지들 다 똑같이 쓰고 집에서 개인이 쓰는 거나 동물병원에서 쓰는 보조제들, 뭐 레날 어드밴스들, 아조딜, 그리고 구형흡착탄, 레나메진이나 크레메진 그거만 딱 쓰는데, 그리고 피하수액이나 정맥수액 정도 하는데 불구하고 수명이 천, 천길 차이가 나고요. 의사나 또 집사의 판단에 따라서. 또 두 번째는 특수한 장비가 있어서 검사하는 것도 아니고 기본적인 혈액 검사 정도하고 엑스레이하고 초음파 보고 좀 에스디엠이나 요검사 정도 하는데, 검사도 다 또 동일하고 몇 가지 되지도 않는데 불구하고 신장질환 치료에 대한 결과 차이가 너무 납니다. 그래서 저희가 세상의 모든 고양이 네이버 카페를 만들어서 우리 고양이 집사님들, 강아지 집사님들하고 같이 자료를 공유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이 세상의 모든 고양이 네이버 카페에 오셔갖고 자료 보신다면 우리 고양이 동이처럼 사 년 이상 오래 신부전이라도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지금 고양이 동이 크레아티닌 수치 혈액검사했을 때 일 점 일오 나옵니다. 보통 고양이 일 점 육부터 또 강아지 일 점 사부터 신장질환으로 보이는데 일 점 일오면은 오히려 건강한 고양이들보다도 더 좋은 수치입니다. 이게 비결이고요. 이걸 꾸준히 지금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자, 동물병을 이용하는 방법은 전적으로 절대로 맡기시면 안 되고 꼭 필요한 검사들만 해야 되고, 또 중요한 입원할 때 입원만 하고 모든 걸 동물병원에 맡기면 안 됩니다. 특히 보조제 같은 것들 사시는 거는 처음에는 한두 번 사셔서 설명 정도만 듣고 그 다음부터는 인터넷이라든지 자료 보시고 집사가 직접 구입하시면은 절반 되는 가격에 사실 수 있고요. 또 검사도 무조건 하라는데 따라가시면 안 되고 어느 정도 필요한 검사인지 걸러야 되는 검사인지 꼭 필요한 검사인지 해야지, 안 그러고 그냥 따라갔다가는 한 달에 삼, 사십만 원, 오, 육십만 원 금방 털립니다. 검사비로 다 이삼십만 원씩 털리게 되면은 막상 치료비용, 치료할 것들, 좋은 것들 먹이지 못하고 쩔쩔매는 경우 많은 분인데요. 신장질환 치료는 검사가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페이스 조절을 잘 하셔야 됩니다. 좋은 장비로 다 많은 검사를 하면 무조건 좋지만은 대신에 그 비용이란 게 있기 때문에 비용과 검사에 대한 걸 잘 줄다리기 하셔갖고 조절하셔야지, 마냥 동물병원 의사 말대로 그냥 검사 이것저것 다 했다가는 여러분들 지갑이 뚫리고 어차피 죽을 때까지 갑니다. 뭐 석 달 살지 넉 달 살지 삼 년 사 년 살지 모르는데 삼, 사 년만 살아도 수천만 원 깨지기 때문에 마라톤처럼 페이스 조절을 잘하고 비용도 잘 판단하셔갖고 하시고, 직접 처음에는 한두 번은 동물병원을 이용한다 하지만 두세 번부터는 스스로 인터넷 등에서 찾아보셔갖고 보조제들 어디가 싼지, 또 같은 보조제라도 또 세일한다든지 더 싸게 파는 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뜰, 알뜰 고양이 신부전 치료하는 방법, 강아지 신부전 치료하는 방법을 다 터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동물병원에 다 맡기면은 그냥 개털되고요. 오늘 이 영상을 찍는 거는 마침 며칠 전에부터 이 영상을 찍어야겠다는 마음도 있는데다가 또 사연이 올라왔습니다. 강아지 동물병원에 맡겨서 신부전 치료 입원도 했는데 너무 비용이 많이 들고 좀 형편이 어렵게 돼서 자가치료를 하면 어떻겠냐고 했더니 의사가 좀 빈정거리고 썩 좋지 않은 그런 걸 느끼신 것 같습니다. 대부분 동물병원이 돈 벌려고 해서 돈에 눈을 멀었기 때문에 개가 죽든 말든 상관 안 합니다. 고양이나 강아지는 여러분이 담보입니다. 담보. 인질 잡혀가지고 죽을 때까지 돈 빨아먹을 수 있는 그 동물병원의 착취 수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신 바짝 차려야지, 안 그러면은 좋은 동물병원도 있지만은 그렇지 못한 동물병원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동물병원 수의사들 그냥 배나 벌리고 뭐 사, 럭셔리 사치품 사게 그러고 자동차 기름값이 넣어주니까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 동물병원도 잘 돼서 돈을 벌어야지 많이 베풀지만은 또 착취하려고 아주 싸가지 없는 분들 너무 많으니까, 그리고 돌팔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동네 동물병원 수의사들 신장질환, 고양이 강아지 신장질환 치료는 난 거의 못한다고 판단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정신 바짝 차려야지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네이버 카페에 세상의 모든 고양이 카페를 만든 이유가 너무 너무 못 고친다. 초기에 우리가 많이 실패를 했으니까 너무 못 고쳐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서 여러 가지 자료를 보고, 특히 사람들 신장내과 자료를 보면서 만든 자료고, 우리는 우리만의 세상의 모든 고양이만의 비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했으니까 네이버 카페 가입하셔갖고 자료를 보시면 됩니다.
외과 질환들, 뭐 일회성 질환들, 뼈가 부러졌다 그런 거는 뭐 전적으로 병원에 맡기는 거지만, 내과 질환들, 암, 종양 그런 거는 보호자인 집사가 스스로 공부하셔가지고 같이 케어하시고, 동물병원이 치료하는 비중은 사실 적습니다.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우리 같으면은 일 년에 두세 번 가지도 않아요. 그리고 꼭 필요한 검사, 혈액 검사도 다 하는 게 아니라 혈, 꼭 내가 원하는 걸 머리에 지정해 갖고 그것만 합니다. 그래서 비용을 최대한 줄이고 나머지는 다 보조제 사는 데들, 치료제 사는 데들 하고 식이, 뭐 식이에 관한 것들 다 그런 쪽으로 다 투입하지, 검사 비용은 최대한 줄이고 꼭 필요한 검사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우리 에스디엠에이 검사 마구, 마구마구 하는데 아무 쓸데없는 검사고 효과 없는 검사니까 할 필요 없습니다. 에스디엠에이 검사 같은 거 자꾸 해봤자 팔만 원씩 받고 여러분 지갑만 뚫리니까 매달 팔만 원씩 하면 한 달에 팔만 원이면 일 년이면 한 구십육만 원인데 그냥 돈 많아서 동물병원에 자선하겠다는 싶으신 분들은 그냥 에스디엠에이 검사하시고 그런 쓰잘데기 없는 검사하지 마시고 강아지 고양이한테 좋은 보조제 많이 먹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에스디엠에이 검사도 자세한 내용은 세-, 세상의 모든 고양이 카페에 있으니까 잘 활용하는 법은 보시면 되고요. 그냥 변질돼 가지고 동물병원 수의사들 돈 받아먹게 하는 그냥 수단이 돼버렸으니까 그런 건 하실 필요 없습니다. 우리 고양이 동이는 신부전에도 불구하고 작년에 구내염 치료까지 받았습니다. 구내염 치료에서 이빨 다 왕창 뽑았는데 보통 신부전 신장질환 있는 고양이들은 구내염 치료 못합니다. 마취를 못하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리가 잘 됐기 때문에 저희는 마취해서 구내염 치료 다 무사히 마쳤고, 또 빈혈까지 있어서 수혈까지도 했고요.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또 척추질환, 척추질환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관리는 잘 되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 몇 년 더 살지 모르지만은 최대한 지금 페이스를 유지하는 게 목표이고, 오히려 신장질환보다는 다른, 다른 질병들, 난치병들이 더 지금 문제가 돼가지고 골치가 아픕니다. 우리 동이는 하루 종일 이, 이 동굴 방석에서 하루에 이십삼 시간 있고, 화장실 갈 때하고 밥 먹을 때, 밥 먹은, 밥도 여기서 거의 다 먹는데 한 이십사 시간 중에 삼십 분 정도만 밖에 돌아다니고 거의 여기서 잠자, 잠자고 모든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이렇게 만져주는 거 좋아하고요. 다행히 약을 먹이는 게 편해가지고 페이건으로 쑥쑥쑥 먹여주면 잘 먹고, 지금 작년에는 거의 밥을 못 먹었는데 구내염 때문에 지금은 이빨 치료하고 나서는 밥을 잘 먹기 때문에 사료에다가 이것저것 섞어주면은 그래도 치료 보조제들 다 잘 먹기 때문에 다행입니다. 먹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오늘은 고양이 동이가 다른 질병이 아니라 신부전 치료의 주인공으로서 이천칠 년부터 현재까지 이천이십일 년 현재까지 살아있는 신부전 고양이로서 모델로서 나왔고, 어떻게 하면은 동물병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그 방법을 내려놨습니다.
자, 이상으로서 오늘 고양이 강아지 신부전 치료할 때 동물병원을 잘 활용하는 법 알아봤습니다. 집사가 노력한 만큼 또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떻게 집중하냐에 따라서 고양이나 강아지의 수명이 달라지고 집사님들 지갑이 빵꾸나나 거덜나나 차이가 납니다. 동물병원 입장에서는 신부전 고양이, 신부전 강아지는 딱 인질입니다. 이게 아주 돈, 돈 뽑아먹는 아주 좋은 그거죠. 죽을 때까지 자기 병원에 와야 되고 매번 검사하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그 의사 입장에서, 수의사 입장에서 얼마나 좋겠습니까? 한 번 치료하고 마는 게 아니라 죽을 때까지 온다는 거는 매달 와서 검사받고 또 약도 자기 거 타 쓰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아주 좋은 그런 그 보물단지들이라는 걸 여러분이 잘 판단하셔가지고 동물병원 수의사들 그 사치품들 쓰는데 보탬 되실 분들은 그냥 보태주시고 스스로 잘 판단해 주셔갖고 하실 분들은 네이버 카페 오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상으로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